안녕하십니까. 김성봉입니다. 이번 만남에서는 지난 만남에서 예고해 드렸던 대로 재정비 촉진사업, 재정비 촉진지구에 관하여 정리하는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비 촉진사업은 뉴타운 사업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것과 관련된 수많은 동영상 자료들이 김박사 부동산 티비 유튜브 채널에 탑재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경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미 예고해 드렸던 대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도시재정비법, 도시재정비법 공식 명칭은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 핵심 내용 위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정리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고 드렸던 대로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 핵심 내용 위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정리할 예, 법률에 관한 정보 여기에 제시되어 있고요. 그중 제일 조는 목적을 규정한 것인데 이건 지난 만남에서 핵심적인 내용 이미 정리한 바 있습니다. 그럼 재점검하는 기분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이라는 이 법은 말입니다. 도시의 낙후된 지역에 대한 주거 환경의 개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살을 좀 붙여보았습니다. 기반시설의 확충 및 도시기능의 회복을 위한 사업을 광역적으로, 광역적으로 계획하고 체계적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도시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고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거창하게 그 목적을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겠죠? 그럼 되었습니다. 자, 화면 정리하고요. 제이 조의 용어 정의, 용어 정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라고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그중 제일 호입니다. 재정비 촉진 지구가 나타났습니다. 재정비 촉진 지구는 결국은 지정권자가 지정하는 지구를 말할 텐데요. 예, 앞에 남아있는 예, 이 부분의 내용은요, 예, 목적에 나타난 부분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비교해 보십시오. 여기서부터 예, 여기까지 말입니다.
그렇다면 추가적인 설명 혹은 정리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이 부분 그대로 옮겨 붙인 것에 불과하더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추가적인 설명 필요 없겠죠? 그럼 되었습니다. 자, 예, 이 지구를 예, 지정하는 예, 그 규정이 제오 조에 있다는 거 바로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나중에 제오 조 정리할 테니까 걱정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쯤 해두죠. 뭐 정리 안 해도 큰 상관은 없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쯤 해두겠습니다. 일단. 자, 화면 정리하고 이어갈게요. 그리고 이 경우 지구의 특성에 따라서 다음 각목의 유형으로 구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정비 촉진 지구로 해서 다 같은 지구가 아니라 이렇게 세 가지 목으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규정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지금 예, 여기에 제시되어 있는 제이 조 제일 호는요. 제이 조 제이 호인 재정비 촉진사업, 제사 호인 재정비 촉진구역, 그리고 제육 조 제삼 항과 밀접한 관련성을 맺고 있는데요. 특히 제육 조 제삼 항에 여기에 제시되어 있는 세 가지가 그대로 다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쯤 말씀드릴게요. 예, 이쯤 말씀드리고 세 가지 목 핵심 내용 위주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목입니다. 주거지형입니다. 주거지형입니다. 주로 주거환경의 개선과 기반시설의 정비가 필요한 지구라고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다음 중심지형입니다. 예, 글자 그 자체에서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은 상업지역, 공업지역 등과 관련이 있겠죠. 상업지역, 공업지역 등으로서 토지의 효율적 이용과 도심 또는 부도심 등의 도시기능의 회복이 필요한 지구라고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다음목입니다. 고밀 복합형입니다. 밀도가 대단히 높은 복합형입니다. 주로 역세권, 간선도로의 교차지 등 양호한 기반시설을 갖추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용이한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러한 지역으로서 도심 내에 많은 사람이 살아야 되니까 크게 널찍하게 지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도심 내 소형 주택의 공급 확대, 토지 고도 이용 밀도가 높아야 되니까요. 건축물의 복합 개발이 필요한 지구라고 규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이쯤 해두고 화면 정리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 제이 조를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조는 용어 정의에 관련된 규정이죠. 제일 호 마무리 지었고요. 이제 제이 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비 촉진 사업입니다. 당연히 이건 재정비 촉진 지구에서 시행되는 예, 사업을 말하겠죠. 그 사업을 네 가지 목으로 구분하여 이렇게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시되어 있는 이러한 내용은요, 지난 만남에서, 지난 만남에서 도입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기도 하였던 내용입니다. 이쯤 해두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정비 촉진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예, 이건 제십오 조 사업 시행자와 밀접한 관련성을 맺는데요. 이 각각의 목에 규정되어 있는 사업 시행자가 따로 있더라는 겁니다. 따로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각각의 예, 목에 규정되어 있는 사업 시행자들이요, 각각 각각 사업을 추진할 텐데요. 그래서 일명 쪼가리 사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걸 재정비 촉진 사업으로 묶어서 묶어서 묶음 사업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재정비 촉진 사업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이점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고요. 화면 정리하겠습니다. 가목입니다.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사업 및 재건축사업은 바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의해서 규율되는 그런 사업이죠. 그리고 가로주택 정비사업 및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서 규율되는 사업들이죠. 예, 이러한 사업들이 예, 묶여서 묶여서 재정비 촉진 사업으로 들어올 수 있겠더라는 겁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도시개발 사업도 묶여 들어올 수 있고요. 시장 정비 사업도요. 그리고 각각을 규율하는 법의 이름이 여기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도 재정비 촉진 사업으로 묶여 들어올 수 있더라는 겁니다. 이러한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을 규율하는 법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라는 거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으로 믿습니다. 예, 바로 이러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또한 예, 김박사 부동산 티비 유튜브 채널에 관련 동영상이 탑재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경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쯤 해두도록 하죠. 자, 이쯤 해두고 화면 정리하고요. 제삼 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비 촉진 계획이라는 것은요, 재정비 촉진 지구의 재정비 촉진 사업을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제구조에 따른 재정비 촉진 지구의 토지 이용, 기반시설의 설치 등에 관한 계획을 말한다라고 규정해 두고 있고요. 이러한 재정비 촉진 계획 또한 지난 만남에서 이 용어에 보기도 하였습니다. 이쯤 해두죠. 화면 정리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사 호입니다. 아, 이번에는 지구가 아니라 구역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 구역은 지구를 나누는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재정비 촉진 구역이란 바로 제이 호 항목의 해당 사업별로 결정된 구역을 말한다라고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제이 호 제시되어 있고요. 우리는 지난 만남에서 예, 주로 예, 보았던 예, 구역이 바로 재개발 사업 구역이었습니다. 어때요? 다 기억이 나고 있습니까? 그럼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습니다. 이러한 제사 호는요, 제일 호인 재정비 촉진지구, 제이 호인 재정비 촉진 사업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것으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제오 호에는 우선사업구역이라는 용어가, 제육 호에는 존치지역이라는 용어가 나타나 있는데 혼자서라도 충분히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추가적인 설명 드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칠 호, 제팔 호는 편의상 생략을 하였습니다. 필요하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혼자서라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쯤 해두죠. 이쯤 해두고 화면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제오 조도 막 정리를 한번 할까라고 고민도 해보았는데 뭐 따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바로 제육 조로 넘어왔습니다. 제육 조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의 요건입니다. 자, 제일 항부터 핵심 내용 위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 이분들이 바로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권자들입니다. 이쯤 해두죠. 은 제오 조에 따라 바로 지정권자에 관한 규정입니다. 제오 조라는 게. 그래서 따로 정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제오 조에 따라 재정비 촉진지구를 지정하거나 경우에 따라서 변경하려는 그런 경우에는 말입니다. 도시군 기본계획과 이를 규율하는 법이 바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구체적으로 제십팔 조입니다. 그리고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 이를 규율하는 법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구체적으로 제사 조입니다. 에 따라 수립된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을 고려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해 두고 있는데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 항, 제오 항은 편의상 생략을 하였고요. 예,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은 제삼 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 항은 제삼 항의 일종의 예외에 해당하는 예, 항목이라는 거 바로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제오 조에 따라 지정되는 재정비 촉진 지구의 면적은 말입니다. 주거지형의 경우 오십만 제곱미터 이상 통합 조정하여서 개발하려면 그만큼 그 면적이 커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시민공원 주변 재정비 촉진 지구의 경우도 주거지형으로서 구십만 제곱미터가 넘는 그런 면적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보다 더 구체적으로 구십만 천이백팔십육 제곱미터이었습니다. 예, 지난 만남에서 예, 말씀드렸던 내용이니까 바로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중심지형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십만 제곱미터 이상, 고밀복합형의 경우에 있어서는 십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한다라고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다만이라는 단서가 있는데요. 예, 이건 예, 지금 단계에서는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타나 있는 주거지형, 중심지형, 고밀복합형이라는 것은 제이 조 제일 호에서 약속해 두었던 용어라는 것 또한 잘 알고 계실 것으로 믿습니다. 제사 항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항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주거지형 및 중심지형에 대하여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정 규모 이하의 광역시 또는 시의 경우에 있어서는요, 그 면적을 이분의 일까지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다라고 재량권을 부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쯤 해두죠. 이쯤 해두고 이제 제십오 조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시행자입니다. 이 또한 앞에서 이미 예고해 드렸던 것이었습니다. 예, 제이 항부터 제사 항까지는 편의상 생략을 하였고요. 제일 항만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비 촉진 사업은 말입니다. 제이 조 제이 호 각목의 관계 법령에 따른 사업 시행자가 시행한다. 다만 단서가 있는데 편의상 잠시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네 가지 목 이미 확인 다 하였습니다. 추가적인 설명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각각 하라는 겁니다. 각각 하라는 겁니다. 예, 그걸 예, 재정비 촉진 지구에서는 통합 조정을 해나가겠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습니다. 자, 화면 정리하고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재정비 촉진 지구의 경우 혜택은 있나요? 무슨 특례 같은 것이 주어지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지금 이 화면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십구 조, 그리고 제이십이 조, 제이십삼 조, 제이십사 조, 제이십오 조 등의 규정이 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예, 제이십이 조 지방세의 감면, 제이십삼 조 과밀부담금의 면제, 전부 다 혜택들이죠. 제이십사 조 특별회계의 설치 등, 제이십오 조 교육환경의 개선을 위한 특례 등의 혜택을 부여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습니다. 자, 이제 제십구 조 정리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예, 그럼 우리들의 만남은 예, 마무리될 것입니다. 제십구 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규제의 완화 등에 관한 특례입니다. 제일 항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권자는 말입니다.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권자는 원칙적으로 시장, 군수, 구청장입니다. 예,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권자는 말입니다. 여기까지도 핵심 내용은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습니다. 필요한 경우에 있어서요, 용도 지역까지도 제가 조금 살을 붙이겠습니다. 용도 지역까지도 변경하는 그런 내용으로 재정비 촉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특례를 규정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용도 지역을 규율하는 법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구체적으로 제삼십육 조입니다. 어때요? 예, 그런 것에 따른 용도 지역까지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겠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제이 항입니다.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권자는 필요한 경우에 있어서 말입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규정 또는 같은 법의 위임에 따라 규정한 조례가 있겠죠. 조례에도 불구하고 조례에 어떤 규정이 있다 할지라도 조금 살을 붙여보았습니다. 예, 다음 각 호의 내용을 포함하는 내용으로 재정비 촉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특례 규정을 두고 있더라는 겁니다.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제일 호 건축물 건축 제한 등의 예외 규정을 두겠고, 제이 호 조례로 정한 건폐율 최대 한도의 예외도 두겠다는 겁니다. 제삼 호 뿐만이 아니라 조례로 정한 용적률 최대 한도의 예외도 두겠다는 겁니다. 다만 단서 부분은 지금 잠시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대단한 혜택들이 부여되고 있죠? 그럼 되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화면 정리하고 이어갈게요. 제삼 항 재정비 촉진 계획 수립권자는 필요한 경우 중심지형 또는 고밀복합형 재정비 촉진 지구에 대하여서는 말입니다. 학교 시설 기준, 이것을 규율하는 법이 초중등 교육법이 되겠죠. 예, 과 주차장 설치 기준까지도 예, 이걸 규율하는 법이 주택법 및 주차장법입니다. 예, 완화하는 내용으로 재정비 촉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예, 대단한 힘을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제사 항 재정비 촉진 계획 수립권자는 고밀복합형 재정비 촉진 지구의 경우에는 말입니다. 조례로 정한 예, 가로구역별 건축물의 최고 높이, 예, 이건 건축법 제육십 조 제이 항의 위임에 따른 것입니다.
또는 같은 조 제삼 항에 따른 높이 제한에도 불구하고, 예, 이런 것도 신경 안 써도 되겠다는 겁니다. 불구하고 이를 완화하는 내용으로 재정비 촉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규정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항인 제오 항에서는요, 제일 항부터 제사 항까지의 제일 항부터 제사 항까지의 규정에 따른 구체적인 적용 범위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요, 대통령령, 예, 구체적으로 시행령 제이십 조입니다. 로 정한다 라고 규정해 두고 있는데요. 필요하면은 시행령 제이십 조 확인하시기만 하면 될 겁니다. 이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서 우리들의 만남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